자, 안녕하십니까, 복어입니다. 오늘 이 썸네일 보고 좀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 오늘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매번 밖에서 생물 잡는 영상만 찍다가 이렇게 또 Q&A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조금 어색한데요. 자, 우선 힛뜨TV의 세계관, 히스토리부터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디부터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원래부터 취미가 낚시였어요. 그런데 이 낚시를 하다 보면은 돈이 굉장히 많이 깨져요. 거의 월급의 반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장비, 채비, 미끼, 뭐 그리고 이걸 하는 장소가 대부분이 바다다 보니까 바다를 가는 교통비까지 어마어마한데요. 그런데 어떡해요? 좋으면 가야지. 자, 이 상황에 제 아는 지인이 야, 너 이렇게 취미 할 거면 유튜브 하면서 해봐라. 낚시도 하고 돈도 벌면은 좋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카메라와 고프로를 사가지고 서해로 갔죠. 첫 낚시가 백조기 낚시였는데 사실 그 영상은 유튜브에 올리지도 못했어요. 너무 부끄럽고 창피하고 또 뭐 앞뒤가 뭐 맞지도 않게 그냥 혼자 떠드는 그런 영상이어가지고 다음 영상을 찍으려는데 태풍이 와서 2주, 그리고 제 회사 워크샵 때문에 1주, 총 3주를 못 가다 보니까 와, 이렇게 해서는 유튜브를 절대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포기하려고 하는 시점에 제 진짜 친한 친구를 만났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하는 말, 야, 너 유튜브 어떻게 됐어? 약간 이러면서 제 자존심을 살짝 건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든 유튜브를 해서 보여줘야 되겠다 라는 마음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던 중에 제가 예전에 조황을 확인하던 낚시 카페가 있었는데 그 카페에서 어떤 친구가 핸드폰을 들고 아프리카 BJ를 하고 다니더라고요. 그 친구가 BJ 김팩트라고 지금의 콜리인데 그 친구 방송에 들어가서 보니까 참돔, 뭐 감성돔 이런 고급 어종들을 진짜 한 트럭씩 잡더라고요. 그걸 보고 제가 이 친구랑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락을 해서 이야기를 했더니 유튜브에 관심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만나야 되겠죠. 어디 사냐고 물어보니까 거문도에 산대. 근데 거문도는 처음 들었어. 거제도는 많이 들어봤는데 거문도는 처음 들어봐서 검색해보니 여수에서 배 타고 2시간 반이나 걸리는 엄청나게 먼 섬에 있었던 거예요. 자, 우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거문도로 출발했습니다.
복어 형을 처음 만났을 때는 빼빼 했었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어휴. 복어 형을 처음 만나가지고 낚시도 같이 하고 이야기를 많이 해본 결과 제 실시간 방송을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편집을 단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퇴근 후 매일 4시간씩 유튜브를 보면서 독학을 했는데요. 한 3주 정도 지나니까 첫 번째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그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니까 조회수는 20. 좀 참혹했어요. 저는 올리면 무조건 한 10만, 20만 이렇게 나올 줄만 알았는데 조금 속상하더라고요. 그렇게 매주 한 개 또는 두 개의 영상을 꾸준히 2년 동안 올렸어요.
제가 22살 때부터 가지고 있던 심장질환 때문에 부산에 있는 대학병원을 한 달에 한 번 왔다 갔다 하고, 거문도가 섬이다 보니까 이 휴대폰 신호가 잘 안 잡혀서 방송의 문제도 있고 날씨의 문제가 있어가지고 제약이 좀 많았었습니다.
콜리의 심장질환이 호전이 되어 완치가 되면 군대에 가야 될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제가 직접 출연을 해야 되겠다 라고 결심을 하고 출연을 하다 보니까 쟨 누구야? 얜 또 누구니? 라는 말이 되게 많았는데 회사, 편집, 출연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하려고 하다 보니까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다시 하라고 하면은 죽어도 못해요. 자, 이때 6개월 만에 10kg가 쪘어요. 왜냐면 잠을 못 자면 그 시간에 뭘 먹어야 돼. 그러니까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시기에 거문도에 자주 낚시를 오던 정훈이 형이 어업과 영상 촬영을 도와주다 보니 제가 정훈이 형에게 형, 거문도에 와서 해남을 해볼 생각 있냐 물어봤었습니다.
마침 제가 그때 쉬고 있을 때라 이 해남이란 직업이 생소하잖아요. 궁금하기도 하고 호기심도 생기고, 그래서 준비 과정을 마친 다음에 거문도에서 약 8개월 동안 해남과 유튜브 촬영을 같이 병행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저희가 작업을 하던 마을어장을 다른 분이 임대를 해서 패류 양식 사업을 하다 보니 작업하는데 문제가 정말 많더라고요. 물을 좋아하던 저에겐 정말 뜻깊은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힛뜨TV 기획 담당인 복면 형님이랑 상의한 결과 정훈이는 히트TV에 없으면 안 될 인물이다 라고 결론을 내려서 같이 유튜브 할 생각 없냐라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처를 분당으로 옮기며 유튜브를 제대로 합류하게 됐습니다.
자, 원래 복면 형님도 이 자리에 계셔야 되는데 태풍 때문에 배를 묶으러 제주도에 가셨어요. 원래는 4명이 있어야 돼요. 스토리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 Q&A 진행하도록 할게요. 거문도는 돌돔을 매운탕으로도 끓이나요?
에이, 여러분, 오자도 튀겨 먹는데 탕은 진짜 지리죠.
정훈이 형 머리가 왜 그래요?
입국컷이라고 새로 나온 스타일입니다.
복어 형, 오펜무?
와우. 레드! 정훈이 형 왜 여친 없는 거예요? 인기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남자를 좋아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생각이 없어요.
거문도에는 편의점이 있나요?
이게 섬 크기에 비해서 슈퍼가 10개나 있습니다. 근데 영업시간은 랜덤이에요. 여자친구 있나요?
아, 생긴 거 보세요. 여자친구 당연히 없죠. 정훈 씨 같은 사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장모님! 장모님!
혹시 결혼 생활은 어떤가요?
자, 여러분 정확히 들으셔야 돼요. 디귿, 미음, 치읓. 솔직히 복어 형이 제일 잘생긴 부분 인정하십니까?
아이 참, 여러분들 굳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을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요리는 배우신 건가요?
배운 적은 없고 자취 12년차, 주부구단, 눈치 백단, 고추단. <clears throat>
콜리님은 왜 민물 영상은 없나요?
제가 다리 많은 것만 보면 진짜 치가 떨립니다. 막 금이 진해. 어우! 가장 힘들었던 컨텐츠는 어떤 게 있나요?
제가 작년 겨울에 컨텐츠가 너무 없어가지고 휴가 5일 쓰고 양양 갔는데 컨텐츠 4개 기획했는데 다 꽝 쳐가지고 진짜 속상하더라고요. 거문도에 살면 좋은 점은 뭐고 나쁜 점은 뭐예요?
좋은 점은 공기도 맑고 자연도 이쁘며 낚시도 굉장히 잘 됩니다. 나쁜 점은 아프면 헬기 타고 나가야 돼요. 이거 진짜예요. 거문도엔 병원이 없습니다.
오파라이님은 안 나오시나요?
그래서 오파라의 영상 편지 준비했습니다. 바로 보시죠.
안녕하세요. 이번에 한국을 들어왔는데 이번에 엄청 짧게 오고 또 날씨랑 건강이 좀 안 도와줘가지고 이번에 형들이랑 같이 낚시를 아쉽게도 못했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좀 더 길게 오고 좀 몸 관리를 잘해서 낚시 영상 많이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억해 주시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힛뜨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영어로 한 번만 해줘.
See you soon.
<laughs> 야, 빨리 와, 알았지?
네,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
눈에서 즙 나오는 것 같아, 형님.
울지 마.
선물 받았거든요.
치약 많이 닦아라. <laughs>
3cm인가요?
자, 쏘가리 금지체장은 18cm입니다. 직접 잡아 먹은 것 중에 맛있는 거하고 맛없는 거를 뽑는다면?
맛있는 건 통발로 잡았던 장어였는데 이걸 탕으로 끓여 먹으니까 와, 이게 남자한테 정말 좋은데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네. 가장 맛이 없었던 거는 미역치와 쏠종개를 이 순위를 가리기가 어렵습니다. 이거는 진짜 정말로 드시면 안 돼요.
정훈이 오빠 무슨 일 하세요? 콜리님은 결혼하셨는데 정훈 오빠랑 복어 오빠는 결혼 안 하세요?
제 직업은요, 동영상 크리에이터. 그리고 복어 형이랑 저랑 둘 다 싱글인데 아직 벙글을 못 만났어요.
연애는 하고 있는 건지, 연애를 왜 안 하는 건지, 아니면 못하고 있는 건지.
아, 이 사람 선 넘네. 아이 참. 거문도는 인터넷이 되나요?
여러분들, 섬이라고 인터넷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저희도 넷플릭스 보고 영화 보고 다 합니다.
뉴질랜드 한번 와주세요.
복어형, 뉴질랜드가 어딘데요, 형님?
영상을 제작하면서 주작하려 했던 게 있었나요, 없었나요?
주작을 했으면 양양에서 절대 꽝치지 않았습니다. 아, 맞다. 그 예전에 콜마카세 처음 찍을 때 콜리가 해삼을 잡았어요. 근데 고프로를 안 켰네? 그래서 다시 내려놓고 찍은 적이 있는데 이것도 주작이라고 해야 되나? 다음 콜마카세 주인공이 누구인가요?
제가 군대에 가면 간재미 정훈이 형에게 간마카세라고 체인점을 내줬습니다. 근데 아직 손님이 없어요.
MBTI가 뭔가요?
ENFP, 갬성적이죠, 갬성적.
죽기 전에 한번 꼭 가봐서 낚시하고 싶은 곳은? 그러고 그곳에서 잡고 싶은 생물은?
모로코. 거기는 한 200kg 되는 참치가 막 라이징을 한다 그래가지고 팝핑으로 꼭 잡아보고 싶어요. 콜리님은 브로콜리 좋아하시나요?
저는 동족표식 못합니다. 제가 브로콜리인데 이 브로콜리를 어떻게 먹겠습니까?
구독자명은 안 만드시나요?
핫도님들? <laughs>
복어형, 장가는 언제 가나요?
연애 안 하고 장가부터 갈 수 있나요? 제일 신기한 거 잡아본 게 어떤 게 있나요?
아, 있죠! 민경이요. 근데 방생이 안 됩니다. 물에 언제 출시되나요? 기대 중입니다.
저희가 한치물회를 준비하려고 그러는데 이번 연도 한치 가격이 35,000원을 넘어서 그렇다고 조금 드릴 수도 없으니 가격이 떨어지면 곧 출시하도록 할게요. 무슨 촬영이 제일 힘들었나요?
이게 겨울에 산천어를 잡으러 강원도에 갔는데 그때가 영하 18도였거든요. 근데 제가 물에 빠졌어요. 온몸이 막 바늘로 막 몸을 찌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그때가 진짜 정말 힘들었습니다.
맨손으로 광어를 잡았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처음에 광어가 손에 닿았을 때 튕겨져 나가는데 그 힘이 와, 진짜 잊을 수가 없습니다. 계속 직장 다니면서 찍고 계시나요? 투잡은 안 힘드나요?
아, 너무 힘들죠. 이게 잠을 안 자면 살이 팍팍 쪄요. 그래서 진짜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누구께 제일 크나요?
여러분들, 장어의 금지 체장은 45cm입니다. <laughs>
농어의 금지체장은 30cm입니다.
아, 제가 어떻게 얘네들이랑 비교가 됩니까? 아이 참. 세 분은 친구인가요?
저는 2살입니다.
저는 8살입니다.
저는 5살이에요. 잡은 물고기 중 가장 큰 물고기와 종류가 뭔가요?
상어요. 한 2m 40 정도 됩니다.
저는 낚시가 아닌 손으로 99cm짜리 광어입니다.
구멍치기로 메다 30짜리 곰치 잡았어요. 닉네임을 어떻게 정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머리가 빠글빠글해가지고 구독자분들이 브로콜리를 닮았다 이러셔서 콜리가 되었습니다.
딱 보면 모르겠어요?
그냥 복어예요.
저는 복면 형님이 그냥 지어줬습니다. 너 진짜 그냥 간잼이라고. 각자 주량이 어떻게 되나요?
소주는 한 병 반 정도?
저는 소주 냄새만 맡아도 취합니다.
저는 2병 정도?
썸네일 보고 많이 당황하셨을 텐데 진짜 군대 가는 거 맞습니다. 제가 28살인데 군입대가 미뤄진 사유는 22살 때 심장 리듬 모니터를 가슴에 삽입하여 매년 검사와 약물 치료로 군입대가 미뤄졌습니다. 그 후 6년 만에 완치 판정을 받고 대한민국 남자라면 꼭 해야 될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9월 5일 날 입대하게 되었습니다. 약 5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새로운 인연과 많은 경험을 통해 잊지 못할 좋은 추억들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힘들었었던 적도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응원 댓글을 보면서 힘을 내곤 했었습니다. 같이 희노애락을 느꼈던 복어형, 정훈이, 복면형, 그리고 같이 콜라보 영상을 찍어주신 여러 유튜버분들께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부족한 저를 끝까지 응원해주신 20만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1년 6개월 동안 나라 지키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그리고 쿠키 영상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콜리가 입대하는데 뭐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뭐 1년 6개월 금방이지 뭐.
눈 깜빡하면 1년 6개월이야.
눈 깜빡해봐라 임마.
깜깜하다. 깜깜해. 몇 번 깜빡해야 될지 몰라. 자, 앞으로 힛뜨TV는 기존에 거문도가 베이스였다면 이거를 제주도로 옮겨가지고 또 촬영을 해볼 건데, 이 제주도에도 굉장히 다양한 어종들이 많고요. 또 신기한 어종들도 많으니까 저희가 앞으로 뭐 통발 영상 또는 비컨텐츠로 어마어마한 걸 기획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그리고 니는 좋은 거야.
왜?
혹시 몰라. 100만 유튜버 돼 있으면.
어? 근데 전역하자마자 100만 유튜버?
전역하자마자 골드?
<laughs> 아, 이게 진짜 됐으면 좋겠는데, 자, 이게 또 말이 씨가 된다고 또 저희 목표가 있으니까 열심히 하면은 뭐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노력을 배신하지 않잖아, 형님. 열심히 하면 되니까.
그리고 콜리 소식은 제가 커뮤니티에 종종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것으로 저희가 준비한 Q&A 영상은 끝이 났는데 오늘 엔딩은 좀 특별하게 경례로 하도록 할게요. 너 뭐라 그랬어 예전에?
오사단은 단결이죠.
나는 해병대니까 필승!
나는 육군이니까 충성.
너 아직 미필이야. <laughs> 자, 여러분들 필승!
자, 여러분, 장난 아니고 진짜로 이 광주 훈련소에 왔어요. 이제 머리도 밀었고 1년 6개월 금방이니까 안전하게 몸조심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1년 6개월 뒤에 봐요. 안녕!